안녕하세요. 시와 음악의 박채운입니다. 아침에 뜻하지 않게 뻐꾸기 소리를 들었는데요. 살짝 입꼬리가 올라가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아카시아 꽃 향기가 은은한 오월입니다. 바람도 햇살도 나른하게 하는데요. 음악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정수라의 아버지의 의자입니다. 네, 정수라의 아버지의 의자를 들었는데요. 음, 어린 시절 산처럼 또 거대해 보였던 아버지가 어, 커가면서 작아지는 어깨를 보면은요, 참 가슴 아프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바로 아버지입니다. 앞전 시간엔 어머니에 관해서 시를 함께 나누었는데 어, 아버지 하니까 또 울컥해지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첫 번째 시로 어, 이상국님의 아버지가 보고 싶다라는 시를 어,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상국님은 음, 천구백사십육 년 강원도 양양에서 어, 출생을 하셔서요. 음, 많은 시들을, 그 서정적인 시들을 우리에게 많이 선보이신 어, 시인이십니다. 어, 사십 년간 한결같이 시를 써온 사람, 그리고 또 역사의 상처를 쓰다듬는 깊은 향기를 지닌 시인이라고 소설가 그 이순원님께서는 또 이렇게 평을 해주셨는데요. 음, 백성문학상과 또 유신문학상, 그리고 정지용 문학상 음, 등의 상을 등등 많이 받으셨고, 시집으로는 동해별곡으로 해서 어, 내일로 가는 소 어, 등등 많은 시집이 어, 있습니다. 어, 이상국님의 아버지가 보고 싶다 낭송하겠습니다. 아버지가 보고 싶다. 이상국. 자다 깨면 어떤 날은 방구석에서 소 같은 어둠이 내려다보기도 하는데 나는 잠든 아이들 얼굴에 볼을 비벼보다가 공연히 슬퍼지기도 한다. 그런 날은 아버지가 보고 싶다. 들에서 돌아오는 당신의 모자나 옷을 받아들면 거기서 나던 땀내음 같은 것, 그게 아버지 생의 냄새였다면 지금 내게선 무슨 냄새가 나는지.
나는 농토가 없다. 고작 생각을 내다 팔거나 소작의 품을 팔고 돌아오는 저녁으로 아파트 계단을 오르며 나는 아버지의 농사를 생각한다. 그는 곡식이든 짐승이든 늘 뭔가 심고 거두며 살았는데 나는 나무 한 그루 없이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지 아버지가 보고 싶다. 네. 어, 옛날 아버지들 하면은 사랑이 마음속엔 참 가득 차 있으셨어도요. 음, 그게 표현하는 방식들이 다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표현을 잘 안 하셔서 아버지가 정말로 나를 많이 사랑하실까라는 그런 생각도 어릴 적엔 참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어, 지나고 보면 음, 아버지는 정말 그 가장의 무게 어, 그런 것들이 많이 짓눌러져 있었고 옛날에는 참 많이 가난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찌 됐든 그 자식들 그리고 그 가정을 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중압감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어, 그거를 다 이겨내고 어, 가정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을 했고요. 어, 그러면서 그 표현 방식들이 조금씩은 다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살갑게 어, 너를 사랑한다라는 그런 표현은 없었지만은 되려 그렇게 표현하지 않는 것들이 더 아버지의 그 듬직한 그런 사랑을 더 느끼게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그 수필 한 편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걸 이천삼 년도에 썼던 글인데요. 어, 저희 아빠가 좀 건강이 안 좋으셨었어요. 그때 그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썼던 글인데요. 음, 제목은 그해 겨울입니다. 그해 겨울, 박채운. 김이 모락모락 오른 육개장 냄새 사이로 호랑이 같은 꺼져가는 촛불처럼 힘없던 아버지 모습이 눈물과 함께 겹쳐온다.
아버지 돈으로 너 밥 한 그릇 사주고 싶다. 어린아이들 시댁에 맡기고 이 병원 저 병원 모시고 다닌 딸이 고마워서였을까? 아님 당신 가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아서였을까? 그토록 강한 항암제 치료도 별 차도가 없어서 진통제에 의지하던 그 어느 겨울 문턱에서 아주 힘겹게 웃으시며 아주머니, 여기서 제일로 맛있는 고로다 우리 딸 밥 한 그릇 주세요. 맛이라곤 전혀 느낄 수가 없는 병원 앞 식당에서 육개장 한 그릇을 아주 개걸스럽게 먹어대던 딸의 모습을 흡족하게 바라보시던 아버지. 당신은 정작 드시지도 못하시면서 그 흡족한 뒤로 눈물을 삼키셨으리라. 딸이 먹는 건 육개장이 아니라 슬픔이란 걸 아셨었기에. 떠나는 자, 남는 자, 그 슬픔의 무게는 어느 쪽이 더 할까? 아프시다는 연락을 받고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이 들어 설거지를 하다가도 빨래를 널다가도 멍하니 눈물만 찍었었는데 벌써 두 해라는 세월의 강이 계절 끝에서 춤을 춘다. 환자분도 알아야 할 권리가 있다며 당신의 병명을 말씀드렸을 때 바로 주사바늘을 뽑으며 옷을 주섬주섬 갈아입으시던 아버지. 아버지 찾지 말아라. 한 육 개월 멋지게 살다 갈 것이다. 당신은 얼마나 절망적이셨을까. 수술도 필요가 없는 길어야 일 년이라는데. 가망 없는 현실 앞에 후회는 남기지 말자며 수술대에 몸을 맡기셨고 마지막 소원이라며 담배 한 개비와 술 한 잔만 먹게 해달라며 버석거리던 마른 입처럼 타들어가던 목소리로 애원을 하셨었는데 어차피 운명을 달리하실 뿐 그 소원을 못 들어드린 게 두고두고 불효로 남는다. 오남매 중 유난히 성격이 흡사해 마찰이 잦았던 나. 힘든 시간을 더 많이 함께해서일까.
하얀 손님이라도 찾아올 듯한 이런 날엔 더욱 보고품으로 다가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 올린다. 이승에서 무거운 짐 놓고 돌아선 그곳에선 가난도 아픔도 없이 평온하게 계시라고. 네, 저희 아버지를 생각해 보면서 음, 그의 겨울이란 어, 그의 그때쯤에 굉장히 어, 제 자신에겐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울기도 많이 했고 또 아버지를 병간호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또 한다고 했는데 아버지가 또 몸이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때로는 화도 내시고 그런 역정을 내실 때는 또 남다른 그런 서운함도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요. 두 번째 노래 우리 자이언티의 양화대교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양화대교. 음, 다른 가사는 몰라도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네, 선곡을 잘해주셨다고 또 이렇게 어, 채팅창에 올려주셨나요? 감사하고 드라마 반으로 캐스팅? 어, 그래 주시겠어요? <laughs> 연기도 잘하시네요. <laughs> 성우 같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힘나는 어, 댓글로 또 이렇게 어, <laughs> 무한한 또 에너지를 전달을 해주시는데요. 어, 고맙습니다. 아버지 생각하면 다들 가슴 먹먹해지지 않을까요? 네, 이 노래 좋아하시는군요. 저도 좋아합니다. 어, 잘 이렇게 완벽하게 소화하지는 못하지만 어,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곡이어서 어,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요, 또 그 아버지에 관련된 시를 낭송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그 이상국 선생님 시를 어, 아버지가 보고 싶다 어, 낭송을 했는데 어, 이번에도 그 아버지에 관한 혜화역 사 번 출구인데요. 어, 이 시는 그 시골에 사시는 그 아버지, 그 시인 되시죠. 이상국 선생님께서 딸을 그 서울로 유학을 보내시고 음, 집을 얻어주고 어, 이렇게 서울로 올라와서 하룻밤 자고 가면서 느낀 그런 그 애틋한 마음을 시로 또 이렇게 승화를 시켜주신 것 같습니다. 네. 혜화역 사 번 출구 이상국. 딸애는 침대에서 자고 나는 바닥에서 잔다. 그 애는 몸을 바꾸자고 하지만 내가 널 어떻게 낳았는데. 그냥 고향 여름 밤나무 그늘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바닥이 편하다. 그럴 때 나는 아직 대지의 소작이다. 내 조상은 수백 년이나 소를 길렀는데 그 애는 재벌이 운영하는 대학에서 한국의 대유럽 경제정책을 공부하거나 일하는 것보다는 부리는 걸 배운다. 그 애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 같다. 내가 우는 저를 업고 별 하늘 아래서 불러준 노래나 내가 심은 아름다리 은행나무를 알겠는가. 그래도 어떤 날은 서울에 눈이 온다고 문자 메시지가 온다. 그러면 그거 다 애비가 만들어 보낸 거니 그리 알라고 한다. 모든 아버지는 촌스럽다. 나는 그 전에 서울 가면 인사동 여관에서 잤다. 그러나 지금은 딸의 원룸에 가 잔다. 물론 거저는 아니다. 자발적으로 아침에 숙박비 얼마를 낸다. 나의 마지막 농사다. 그리고 헤어지는 혜화역 사 번 출구 앞에서 그 애는 나를 안아준다. 아빠, 잘 가. 네. 아버지의 그 애틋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지 않으신가요? 어, 제가 그 작은 아이를 서울에 그 언놈태를 얻어주러 갔을 때 그때 느낀 마음이 그랬었어요. 사립대는 그 등록금도 참 많이 버거운데, 음, 집이 지방이신 분들은 특히 그 시골요. 등록금 외에 이 생활비가 얼마나 허리가 휠까. 어, 그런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너나 없이 아주 정말 힘겹게들 우리 청년들이 어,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에 못지않게 또 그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그런 마음, 또 마음대로 그 뒷바라지를 못해줘서 어, 애타하는 그 마음들을 어, 부모라면은, 자식 가진 그런 부모라면은 그런 마음들을 다 가지지 않으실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서울에 가 집에 있는 분들은 <laughs> 엄청난 부자이신 것 같은 생각을 제가 그때 느끼고 돌아왔었거든요. 근데 이 시에도 이렇게 강원도에 사시는 어, 아버지가 딸 원룸을 얻어주고 와서 하룻밤을 자면서 음, 아침에 헤어지면서 또 용돈으로 또 이렇게 주고 가시는 그런 따뜻한 아버지의 마음이 들어있는 시를 어, 우리가 함께 어, 나누어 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그 정호승 시인님의 음, 아버지들이라는 시를 어, 한 번 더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들, 정호승. 아버지는 석 달치 사글세가 밀린 지하 셋방이다. 너희들은 햇볕이 잘 드는 전셋집을 얻어 떠나라. 아버지는 아침 출근길 보도 위에 누가 버린 낡은 신발 한 짝이다. 너희들은 새 구두를 사신고 언제든지 길을 떠나라. 아버지는 페인트 칠할 때 쓰던 낡고 때 묻은 목장갑이다. 몇 번 빨다가 잃어버리면 아예 찾을 생각을 하지 말아라. 아버지는 포장마차 우동 그릇 옆에 놓인 빈 소주병이다. 너희들은 빈 소주병처럼 술집을 나와 쓰러지는 일은 없도록 하라. 아버지는 다시 겨울이 와서 꺼내 입은 외투 속에 언제 넣어두었는지 모르는 동전 몇 닢이다. 너희들은 그 동전마저도 가져가 컵라면이라도 사 먹어라. 아버지는 벽에 걸려 있다가 그대로 바닥으로 떨어진 고장난 벽시계다. 너희들은 인생의 시계를 더 이상 고장내지 말아라. 아버지는 동시 상영하는 삼류극장의 낡은 의자다. 젊은 애인들이 나누어 씹다가 그 의자에 붙여놓은 추인껌이다. 너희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깨끗한 의자가 되어주어라. 아버지는 도시 인근 야산의 고사목이다. 봄이 오지 않으면 나를 베어 화톳불을 지펴서 몸을 녹여라. 아버지는 길바닥에 버려진 붉은 단팥이 터져나온 붕어빵의 눈물이다. 너희들은 눈물의 고마움에 대하여 고마워할 줄 알아라. 아버지는 지하철을 떠도는 먼지다. 이 열차의 종착역이다.
너희들은 너희들의 짐을 챙겨 너희들의 집으로 가라. 아버지는 이제 약속할 수 없는 약속이다. 네, 많은 아버지들의 그 자식들을 염려하면서 자식들한테 남기고 싶은 이야기들을 이 시에다가 어, 많이 녹아낸 것 같습니다. 네, 퇴근을 빨리 해가야겠네요. 어, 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또 이렇게 또 댓글을 올려주셨네요. 퇴근 시간은 조금 이르지 않나요? 아직 퇴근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직장이신 것 같습니다. 칼퇴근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오, 그런 직장이면 굉장히 여유롭고 행복한 직장이겠네요. 음, 하고 싶어서요. <laughs> 위에 상사분 안 계시나요? 다 같이 콜해서 퇴근하시나요? 음, 좋으시겠어요. 여유로운 퇴근하시고 집에 가서 아버지들 어, 전화 한 통화로도 들려드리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오월이 참으로 많이 분주한 달이죠. 어, 엊그저께는 스승의 날이었고 또 뭐 어버이날, 어린이날, 뭐 또 뭐 노조데이도 있었고 굉장히 바쁜 음, 오월인 것 같습니다. 부모는 항상 제 곁에 머물러 있지를 않고요. 음, 언젠가는 서로 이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음, 조금 더 우리 어머니께 잘해드릴 거라는 그런 후회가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살아생전에 어, 한 번 더 찾아뵙고 또 음, 전화라도 한 번 더 드리는 그런 오월의 마무리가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요. 어, 한스밴드의 오락실 듣고 인사드리겠는데요. 감기 조심들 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Good night.